감사의 계절을 살라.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5월은 특별한 계절입니다. 이 계절은 날씨로 오는 것이 아니라 이름으로 다가오는 느낌입니다. 어린이 주일, 어버이 주일, 교사 주일, 성년의 날, 부부의 날, 이렇게 이름으로 다가옵니다. 각 주마다 누군가의 이름이 떠오르고 한 번쯤 고마움을 전해야 할 사람의 얼굴이 스쳐 지나갑니다. 그래서 모든 목사님들이 교회력에 5월은 감사의 달이다, 감사의 계절이다, 이렇게 씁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5월이 조금은 부담스러우세요? 아니면 정말 감사의 달이 되실 것 같습니까? 카네이션 한 송이로, 감사 문자 하나로 감사할 수 있습니다. 스쳐 지나가는 한 주 한 주의 그분들에게 꽃 한 송이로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은 훨씬 더 깊은 차원의 감사를, 어떻게 우리가 감사의 달을 잘 지내야 하는지 좋은 내용들을 우리에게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16장은 복음의 교리도 신학적 논쟁도 아니고 이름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 이름은 어떤 거대한 사역의 성공 이야기도 아니고 기적의 장면들도 아닙니다. 그저 수고했던 이들, 사랑으로 동역했던 이들의 이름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정말 어떻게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지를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얼마나 감사를 형식적으로 했는지도 회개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어떻게 감사할 수 있는지 잘 배워서 5월을 잘 멋지게 성장의 시간들로, 감사하는 시간들로 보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감사는 첫 번째, 이름을 부르는 것이다.
이 내용을 깨달았습니다. 1절에 내가 겐그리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에게 추천하노니. 오늘 본문은 뵈뵈라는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바울은 이 자매를 그냥 자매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이름을 불러주었습니다. 뵈뵈. 당시 여성의 이름이 편지의 첫머리를 장식하는 일은 매우 이례적이었습니다. 그녀는 단지 바울의 심부름을 대신해 로마에 간 사람이 아닙니다. 겐그레아 교회 일꾼이라는 표현을 달고 있습니다. 헬라어로 디아코노스, 곧 집사라는 뜻입니다. 뵈뵈는 교회를 위해 일했고 바울의 사역을 위해 수고했으며 이 편지, 곧 로마서를 실제로 전달한 인물이었습니다. 복음의 가장 깊은 진리를 담고 있는 로마서를 이 이름 없는 자매가 두루마리에 담아서 로마 교회로 가져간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뵈뵈라는 이름을 지나치기 쉽지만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의 이름을 감사로 부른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누군가로 부르지 않습니다. 이름으로 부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되. 이름을 불러주는 것은 그 존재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바울도 그 마음으로 복음으로 수고한, 복음을 위해 수고한 이름을 하나씩 하나씩 불러가고 있습니다. 이름을 부르는 바울의 심정이 어떤 심정이었을까요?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고마운 마음입니다. 고마운 사람들의 이름을, 감사를 전해야 될 사람들의 이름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본문에서 깨달은 감사의 좋은 모습은 받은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3절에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느니라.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바울의 동역자, 부부 동역자였습니다. 단지 바울의 전도 여행에 동참한 부부 정도가 아니라 바울의 생명을 지킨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8장에 보면 이들은 바울을 위해 함께 천막을 만들며 사역을 도왔고, 에베소에서는 아볼로를 양육하는 데 힘을 다했습니다. 바울은 단순히 이들이 일 잘하는 사람 이렇게만 평가하지 않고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 놓았다. 사람을 기억한다는 것은, 사랑을 기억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내게 어떤 유익을 주었는가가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한 시간과 특별히 그 사람의 희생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지금 여기에 나를 있게 해준 사람을 잊어버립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 누군가는 목을 내놓았고, 누군가는 자존심을 내려놓았고, 누군가는 물질을 내어주었고, 분명히 희생하고 수고하고 헌신했는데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잊어버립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장에서 자신의 목숨을 지킨 사람들의 이름을 복음서보다 귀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감사는 표현함으로 완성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6절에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7절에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12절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마리아는 많이 수고한 사람이었습니다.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는 바울보다 먼저 그리스도를 믿었고 감옥에 함께 갇혔던 동역자들이었습니다. 두루베나와 두루보사는 여성 동역자로서 교회를 잘 섬겼던 자였습니다. 여기까지는 우리도 알고 있어요. 누가 나를 도왔고 누가 옆에 있었는지. 근데 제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새롭게 와닿는 단어들이 있었는데, 그가 아는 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 표현하고 있는 단어가 문안하라. 문안하라. 단지 안부 인사를 넘어서 그 사람을 향한 나의 마음을 꼭 말로 표현해 주라. 편지를 지금 전달해 주는 거잖아요. 바울이 문안하라. 여기서 저는 참 깨달았어요. 감사는 표현이 되어야 완성이 되는구나. 고마운 마음은 누구나 다 갖고 있지만 표현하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마음으로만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입술로, 기도로, 예배로, 내 삶으로 표현될 때 그 감사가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렇죠? 내 삶으로 표현된 감사가 진정한 감사지요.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할 때 말로만 사랑한다 하지 않으셨지요. 아들을 내어서 친히 생명값을 지불하면서 내가 너를 이만큼 사랑해. 그래서 요한일서에서 요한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해라. 분명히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문안하라, 문안하라 라고 말하면서 이름을 불러줍니다. 수고를 언급합니다. 그 모든 것을 복음의 역사로 연결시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5월은 그 이름을 잊지 말고 살아내는 달입니다. 5월은 나를 나되게 했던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며 감사로 살아내는 달이다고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매달 매달 매주 매주 스쳐 지나가는 이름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 어린이, 내 자녀 스쳐 지나갑니다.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우리는 하나님께 내 자녀에 대한 감사를 구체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부모로서 고마움을 표현해야 됩니다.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오늘도 같이 청사교회를 섬겨주어 고마워. 아들아, 아들이 아버지의 아들이어서 고마워. 아버지들이 자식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그 자녀 사랑을 표현하지 못해서 자식이 삐뚤어집니다. 군대 가서도 아버지 사랑을 깨달으면 그놈이 돌이킵니다. 그런데 너무 늦잖아요. 좀 더 일찍 깨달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왜 아들은 아버지 사랑을 모를까요? 대신 왜 아들은 엄마는 자신을 사랑한다고 믿을까요? 표현의 차이입니다. 표현. 감사는 표현되어야 완성입니다. 감사의 달을 살아가면서 그가 나에게 주었던 사랑, 내가 나 되었던 은혜, 그걸 표현해야 돼요. 부모, 어버이날, 어버이 주일, 우리는 또 부모님 이름을 만납니다. 감사해야 됩니다. 표현해야 됩니다. 나를 나되게 하신 분입니다. 가족, 스승, 교회, 부부, 그 이름들이 한 주 한 주 스쳐 지나갑니다. 기억만으로는 안 됩니다. 기억만으로 안 됩니다. 우리가 5월을 살면서 그 이름들이 다시 살아 숨쉬게 해야 진정한 감사입니다. 하나님께만 감사해서는 안 됩니다. 뵈뵈를 온 세상에 드러냈던 바울의 그 마음을 우리가 새겨야 됩니다. 장로님께 감사하고 부모님께 감사하다면 내 부모님의 이름을 온 세상에 드러내고 그 이름이 살아 숨쉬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 교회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있다면 이 교회에 대한 감사 마음으로만 담고 있는 건 진정한 감사가 아닙니다. 전도가 뭡니까? 청사교회를 통해 누리게 된 은혜를, 사랑을 온 세상에 드러내는 겁니다. 우리는 감사의 마음이 아니, 감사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계속 확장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뵈뵈를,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마리아를, 안드로니고와 유니아를, 두루베나와 두루보사를 편지 안에서 살아 숨쉬게 했습니다. 문안했습니다. 표현했습니다. 복음의 역사와 연결을 시켰습니다. 카네이션 한 송이로 충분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광대 집사님하고 주중에 대화를 나눴는데 요즘에 카네이션이 나가지 않는데 꽃집에서. 예전에는 꽃을 사서 반드시 부모님 가슴에 달아주었고 부모님도 어버이날은 꽃 달고 다니는 것을 긍지로 여겼는데 꽃 다는 부모도 없고 꽃을 달아주러 오는 자녀도 없고 온라인 송금으로 끝낸다 그래요. 그리고 지들끼리 휴가 간다 그래요. 카네이션 한 송이로 얼마든지 사랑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송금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만으로 끝이 아니라고요. 문자로 얼마든지, 문자 한 통으로 얼마든지 사랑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표현할 수 있는데 저는 그 문자 한 통이 감동이 되려면 반드시 회복, 변화로까지, 관계의 회복으로까지 나아가야 이것이 진정한 감사라는 것입니다. 꽃 달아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꽃이냐 아니면 카네이션 꽃 모양으로 돼 있는 돈다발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부모님에 관하여 뭔가 깨달은 게 있고 감사하는 마음이 진짜라면 그동안에 못다 했던 효도, 이제부터는 진정한 효자의 모습으로 거듭나는 것까지가 감사라는 거예요. 살아낸다. 부모님의 이름을 살아낸다. 이 말 이해되십니까? 교사의 이름을 내가 살아낸다. 살아낸다는 말이 와닿으시냐고요. 목사님께 받은 사랑, 우리 권사님께 받은 사랑, 우리 부모님께 받은 사랑, 살아내는 것입니다. 목사와 왜 여러 가지 불편한 감정이 있으셨나요? 5월달은 목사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선물도 주시더라고요. 선물이 선물 되려면 원래 처음 저를 만났을 때 곁에 서서 동행했던 것처럼 그 자리로 돌아와야 그 선물이 두고두고 목사를 울리는 겁니다.
선물 하나 던져 놓으면 그것이 끝나는 게 아니라 감사를 살아내는 겁니다. 이번에 우리 김인성 목사가 캐나다에서 다녀갔는데 캐나다에서 제 설교를 한 편도 안 빼고 다 듣는데요. 그래서 수시로 저한테 문자 보내고 사랑 고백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을 겁니다. 근데 저는 김인성에게 마음을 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어렸을 때부터 키워주었던 정경숙 권사, 엄마에 대한 그 자세를 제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다 모르실 수 있지만 부모님이 헤어지셨고 그 이전에 이미 김인성 목사는 새엄마를 만나서, 정경숙 권사님이 새엄마입니다. 키워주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엄마를 엄마로 부르지도 않는 것 같고 그가 이런저런 상처를 운운하면서 정당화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남의 집 일이라 내가 쉽게 말하는 건 아니고 다른 건 다 몰라도 목사로서 네가 감사를 가르쳐야 될 것이고 부모님 섬김에 대해서 설교해야 될 목사인데 너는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정리되지 않은 것 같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우리 교회를 찾아온 것이 저를 향한 마음도 있었겠지만 엄마를 향한 특별한 마음이 있었더라고요. 지 아들들을 데리고 와서 엄마에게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엄마를 잘 섬기겠습니다. 엄마를 끌어안아주고 엄마와 마음에 맺힌 무엇을 풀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정경숙 권사님도 아니다, 엄마가 미안하다. 나도 이제 너를 위해 형통헌금을 다시 드리고 너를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는 엄마가 될란다. 마지막 또 비행기 타러 간다고 찾아와서 제가 밥 사주고 정경숙 권사님 불러서 같이 차를 한잔 마셨는데 권사님이 기도하세요. 손주들과 아들 앉혀놓고 축복 기도하고 비행기 타고 떠나보냈습니다. 제가 다시 그에게 문자 보냈어요. 너 대단하다. 그리고 내가 너를 목사로서 인정한다. 이제 네가 무슨 말을 하든지 나는 너를 축복하겠다. 물론 내가 축복 안 해도 그가 잘 살 수 있겠지만은 최소한 지가 섬겼던 교회 담임 목사로부터 축복받지 않고 열려지는 경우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부모님이 축복하지 않는 자녀가 열려지는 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땅에서 매면 하늘이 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감사는 나 없는 곳에서도 나를 말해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회복으로까지 결단으로까지 나아갈 수 있는 감사. 저도 제 스승 목사님을 찾아뵙지 못하게 됐습니다. 교회가 없어지게 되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해서 찾아뵐 수가 없었는데, 올해는 너무 성령께서 강하게 네 교회 부목사가 왜 너를 안 찾아온 줄 아냐? 네가 담임 목사님, 네가 스승 목사님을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찾아뵙지 않는데 어찌 네가 그런 사랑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냐? 하나님 앞에 참 많은 걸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저렇게 정당화시켜서 명분을 만들지 말고 5월달은 한 주 한 주 다가오는 그 이름 앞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그 이름을 살아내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 이름을 부르십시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 이름을 부르십시오. 나의 아들아, 나의 딸아, 사랑하는 나의 목사님, 사랑하는 나의 양육사, 사랑하는 선생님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리고 그분들이 내게 베풀어 주었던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사랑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감사의 표현을 하십시오. 그 표현은 카네이션이냐 돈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살아내겠다는 결단의 마음. 이제는 내가 살아내겠습니다. 당신의 이름을 살아내겠습니다. 거기까지가 감사. 로마서 16장이 저는 동역자로서 일꾼을 향한 격려로만 보이는 것이 아니고 감사를 살아낸 바울이 새롭게 제게 감동이 됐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5월 한 달 감사를 살아내는, 그 이름을 살아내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